848번이에요. 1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가 있고요. 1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의 남자, 여자의 비가 몇 대면? 4대 5. 그중 이 중에서 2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의 남자, 여자의 수의 비가 3대 7이다. 불합격한 지원자의 남자와 여자의 수의 비가 21대 23일 때 2차 오디션 합격자, 얘를 설명하고 있는 거지? 2차 오디션 합격자. 지원자가 50명일 때 1차 오디션 합격자에 대한 지원자 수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표를 그리면서 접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구분하는 표를 그리면 남과 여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1차 합격자가 있나요? 1차 오디션 합격자. 그 다음 누가 있습니까? 2차 합격자가 있죠. 그 다음 1차에서 떨어진 1차에서 떨어진
네.
2차 오디션 합격자. 1차에서 떨어진이네요. 이거 1차에서 떨어진 불합격자예요?
네.
알겠죠? 처음에 내가 선생님 문제 읽을 때 이게 파악이 안 됐어, 나는. 이 불합격가 1차에서도 떨어진 불합격자를 얘기한 건지 했는데 그게 아니고서 답이 안 나와가지고 1차에서 떨어진 불합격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불합격자의 비가 각각 나와 있는데 얘는 몇 대면? 4대 5 나와 있고요.
5,
그 다음에 2차 합격자의 비는 3대 7 나와 있고, 그 다음 불합격자에 대한 비율은 21대 20, 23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보라고 주어진 거는 2차 합격자의 명수가 몇 명?
7, 3,
50명이다. 실제 명수가 50명이다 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표를 만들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미지수 정하는 건 나중 일이야. 일단 문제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문제 파악을 하고 미지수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해놓고서는 정보라고는 꼴랑 이거밖에 없는데 1차 오디션에 합격한 지원자의 수를 갖다 구하라 라고 해. B가 나오면 일단 이거 4대 5, 3대 7, 21대 23이라는 건 실제 명수는 아니라는 얘기지. 그건 알고 있죠. 그럼 실제 명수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 않아요? 실제 명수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적당한 숫자를 혹은 문자를, 똑같은 문자죠. 적당한 숫자나 똑같은 문자를 갖다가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 실제 명수는 몇 명이에요? 얘 실제 명수는 4, 뭐 x라고 칠까요? x 대 5, x명이라는 거예요.
5,
4x명과 5x명이라고요. 그러니까 얘에서는 뭐 특별하게 문자를 곱해줄 필요가 없는 게 얘는 명수가 나온단 말이지. 뭘로 나와요? 6학년 내용 비례 배분으로 나온다 이거지. 얘도 어떻게? 얘도 미지수를 좀 잡아서 어떻게? 실제 명수를 좀 표현해주면 좋겠죠. 실제의 값을 표현해주자 이거야. B가 나오면. 그 얘는 어떻게 표현한다?
21Y,
21, 뭐 y 명하고 그 다음에 23 y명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자, 요거 비례 배분해 봅시다.
Y,
3대 7로 50명을 비례 배분했을 때 3쪽에 위치한 부분은 몇 명이 됩니까?
빨리 계산하면 식은 어떻게 나와? 50 곱하기 얼마? 3 플러스 7분의 3부분 또는 7부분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15명, 얘는 35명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15, 15, 35, 35명. 네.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이걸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보는 거야. 얘가 15명이고요. 그 다음 얘가 35명이다라는 거야. 그럼 얼추 나오지 않나요? 뭐가 나옵니까? 4x에서 떨어진 사람이 불합격자가 21y명이죠.
네.
이해가요 안 가요?
네.
이해가요? 저 21y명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아니면 15명이 어떻게 나올 수 있습니까?
4x
4x명에서
마이너스 11
4x명에서 2차 합격자 빼면? 혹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1차 합격자랑 2차 합격자랑 불합격자랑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
1
얘 합격자 명수 15명이랑 얘 21y명이랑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 4x명이 나와야 되겠죠. 혹은 4x에서 어떻게? 불합격자 21y를 빼면 합격자 1차 합격자 중에서 불합격자가 21y명인데 그랬더니 몇 명이 합격했다? 2차 합격자가 15명 나왔다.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다가 이건 누구에 대한 비야? 이거 남자에 대한 비. 그냥 여자에 대한 비를 갖다 얘기해보면 뭐가 나올 수 있을까? 5x에서 뭘 빼면?
마이너스 23y
24, 그렇지, 23y를 빼면 1차 합격자 중에서 불합격자를 빼면 불합격자를 걸러낸 거죠. 그럼 뭐가 나와야 돼? 35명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이 두 개를 연립하면 답이 나올 수 있겠네. 됐어요? 숫자가 좀 크게 나오지만 계산 한번 해볼게요. 맞는지 안 맞는지 볼라니까. 여기 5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20이 되고요. 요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105가 되나요? 5를 곱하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75가 될 것이고요. 똑같이 4를 곱해야 되겠네. 얘는 20이 될 거고 4, 3, 12, 92가 되겠다.
마이너스 92y
얘는 어떻게 됐나? 140 이렇게 나오겠다.
140.
됐습니까?
네.
그 다음 이제 둘이 어떻게 해야 될까?
빼요.
이제 둘이 빼보면 얘는 사라지게 될 것이고요. 이걸 빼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13y명이 나오네.
네. 아, 13.
그 다음에 이해 갔어?
네.
그 다음 여기 빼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65.
마이너스 65 이렇게 나와서 y는 뭐라는 거야?
5.
Y는 5라는 얘기야. 뭐 여자가 5명 이런 게 아니죠?
네.
Y가 5, 그러면 x는 어떻게 되느냐? 5를 얻다가 여기다 대입해볼까? 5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 1은 5, 5, 20, 105인가요?
네.
맞아요? 그리고 넘어가면 얼마입니까? 120? 그러면 x는 얼마야?
120.
30 이렇게 나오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네.
그러면 실제 명수 한번 따져볼까요? 실제 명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뭘 찾으라 했어요? 1차 오디션이니까 x에다 뭐 넣어? x에다 30 넣으면 되죠?
네.
그럼 여기 몇 명이 돼? 여긴 120명이 되겠네?
600, 아, 100,
y에다가 뭐 넣어?
30 넣으면 되는 거야. 1차 오디션만 찾으라 했냐?
네.
그럼 X값만 찾으면 됐네. 여기 30 넣으면 어떻게 해?
150, 270.
150명이죠? 그럼 1차 오디션에 합격하죠.
270.
총 270명이 나올 수 있겠네요. 총 270명. Y값은 필요 없이 X값만 구하면 되겠네. 설명한 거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이해 갔어? 표를 좀 그리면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쌤 그때 그 저희 그 영상 찍어주신 거 선생님 혼자 하신 거예요? 수업이 아니라?
왜?